젊은 디자인으로 이번에 새롭게 페이스리프트된 벤츠 신형 E클래스 W 이십삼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. 이번 페이스리프트의 특징은 헤드라이트와 좀 더 스포티해진 프론트 후드, 럭셔리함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스포티함과 젊은 감각을 키운 페이스리프트 신형 E클래스. 신형 페이스리프트 E클래스를 위한 바이오의 또 하나의 제품 쓰리디 트렁크 매트입니다. 그 어떤 물건을 넣어도 항상 신차처럼 깨끗함을 유지할 수 있으며 매우 실용적으로 긁힘도 없고 탈부착이 매우 간단하여 차박, 기타, 김장철, 휴가철 매우 실용적을 최대한 높인 그런 제품입니다. 또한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위해 바이오에서 라인 카매트를 함께 제작해서 좀 더 스포티하고 젊은 감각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. 이번 페이스리프트 E클래스의 또 하나의 특징인 젊어진 스포크 핸들, 그리고 무엇보다도 실용성을 높인 터치스크린이 이번 페이스 모델의 특징이며, 그와 함께 라인 매트도 재탄생하여 럭셔리하고 스포티한 E클래스의 고급감을 한껏 살려주고 있습니다. 이상 바이오 카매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